기쁜 성탄 전야라지만 그래도 중국발 미세먼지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종일 뿌연 하루, 걷히지 않는 미세먼지에 병원을 찾는 환자도 급증했습니다. 조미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중국발 스모그가 짙은 안개에 섞여 하늘을 뒤덮었습니다. 시내가 훤히 내다보이는 맑은 날과 달리 가시거리는커녕 건물 형태조차 알아보기 힘듭니다. 마스크까지 착용했지만 밖으로만 나오면 가래가 찹니다.
크리스마스에 눈이 안 오고 이렇게 먼지가 많아서 확실히 좀 목도 칼칼해서 대기 중에 뭔가 먼지 같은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며칠간 지속된 미세먼지 여파로 이비인후과 계통이 대기에 직접 영향을 받다 보니 병원을 찾는 사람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어젯밤에 작은 애가 열이 나고 기침이 심해서 나오게 되었고요. 저도 목이 칼칼하고 해서 나오게 된 것 같아요.
대기까지 건조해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들 사이 목에 염증이 생기고 붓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에 놀이터에서 조금 놀았거든요. 바로 기침을 또 다시 시작하더라고요.
한편 짙은 안개의 여파로 오늘도 청주공항으로 가는 항공기 30여 편이 지연되거나 결항됐습니다. 성탄절인 내일은 강하게 바람이 불고 추워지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옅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조미애입니다.